Three, right? Okay. One, two, three. Yeah.
Esta. Y esta.
Dos.
Dos.
And Dos.
Y dos. Dos y dos.
오, 이렇게 비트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순두부에 소주 먹으러 가자. 선크림 안 발랐어?
발랐는데.
너무 중국 사람 같나? 스페인에서도 중국인인가?
이렇게 물어보면 막 진짜여도 진짜라고 얘기 못할 것 같아.
아, 이 가방도 안 메고 가고 싶은데. 동네 사람 커피 마시듯이 딱 나오고 싶은데. 오케이, let's go. 오, 깜짝아. 오우 씨. 조식 안 하길 잘했네. 조식 뭐? 아, 바이크 많다. 이 날씨에 막 바이크 보면 바이크 타고 싶은데 미국 돌아가면 그 생각이 없어져. 미국 도로에서 바이크 타다 뒤질 것 같다는 생각. 야, 이제 아는 동네 같은데? 줄 서야 될 것 같은데? You guys in the line? 뭐 다른 거 먹을 거야?
아니, 베이글 하나, bowl 하나 이렇게 하고.
Bowl이 뭔데?
뭐 먹던 데 계속 사는 거. 여기 있네, acai bowl.
Acai bowl?
Acai bowl.
어, 그래? 베이글은 뭘로 할래? Salmon 있어?
그건 없네.
오케이, salmon으로 하자. Hola. Can I get one medium size flat white? One iced americano and one salmon bagel. What is this? Acai bowl?
Acai bowl, yeah.
Yes, please.
Perfect. For here, takeaway.
Yeah, here.
21.40.
If there's no place for sitting, so Oh, yeah, yeah.
You will have to wait for someone to get up, and then you take the seat and we'll bring it to the table.
Okay, got it. Thank you.
Can I get a name?
Jason?
Jason. Perfect. We'll bring it to the table. Thank you.
Thank you. Gabriela. Gabriela. Gabriela? 끼부리인데? Gabriela.
씨발. 뒤져라. 안 먹는다. 다 먹었다. 이걸로 뭐 했지?
베이글을 찍었지.
빨았나?
빨았으면 그렇게 안 더럽겠지. 그라나다가 진짜 싼 거 같은데, 음식이?
세비야도 싸다. 바르셀로나가 그냥 무조건 비싸고 여기서 많이 먹고 가야 된다 그랬어.
그러면 밥을 5개 먹자.
그러니까 어제처럼 흥분해가지고 막 시키지 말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시켜서 많이 먹자 그냥.
아니, 한 군데에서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멍청아.
멍청아. 커피를 한 잔 더 마실까?
그래도 되고. 어제 거기 가게들 많은데도 가보면은 커피집 있을 거 아니야.
아, 예. 걸을래? 아, 뭔가 local스러운 커피를 먹어보고 싶지 않겠어?
코르타도가 여기 커피라 그랬어.
코르타도는 스페인 커피가 아니라 그것도 내가 그 레시피가 스페인식이라고?
잘은 모르겠다만 여기 커피라고 하네.
여기서도 카트로 훔쳐 다니는 건 똑같은 거지. 뭔가 명동 뒷골목 같지 않아?
어제 본 데랑 다른 골목이야.
그러니까 뭔가 어제 본 거랑 되게 dry aging인데?
그렇네. 어제 있던 그 성당이 아니잖아.
어제 본 거랑은 좀 view가 다른데? 그냥 가는 대로 가보자. 재밌네. 그냥 나 이렇게 돌아다니기만 해도 재밌는데? 가다가 뭐 먹고 사람 구경하고.
사람 구경?
응.
이 새끼.
아, 여기 너 들어갈 수 있나? 아, 못 들어가나?
돈을 내면
오, 깜짝아. 방금 밀지 않았나, 니? 새끼야, 잡아준 게 아니라 민 거 같았는데.
attention 하라고.
Attention 하라고 밀고 이지라. 아니, 어제 발품 팔지 말고 설치를 해보자고 하지 않았나, 어제?
그거야.
그거야, 뭐.
뭘 얘기하려고.
존나 돌아다녔는데 별거 못 찾고 그냥 막 근처에 있고 이러니까.
내가 커피 마시러 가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걸으면서 일하는 것도 좋네라고 지금.
좋다. <laughs>
가다가 어디 앉아가지고 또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라고 지금. 돼지 새끼야.
오, 라임 쩌는데. MBTI 뭐지?
난 피가 80%인데.
오, 여기 샴페인 종류가 많은데?
말을 시켜놓고 이 새끼가.
피가 80%라고?
도깨비야 법이냐?
<laughs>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지. 그래도 기억하고 있잖아. 그게 약간 이런 생활 스포츠가 있다는 게 신기한데? 우리한테는 왜 안 하는 거야, 호객? 어디 가서 누가 호객하면 니하오라고 해야 되겠다.
뒤에 붙어서 따라오고 있네.
어, 그거다. 소매치기다.
진짜 계속 따라와.
그 약간 그 느낌 있지? 얼굴 찍어놔야지. 혹시 모르니까.
선량한 사람들인 것 같긴 한데 왜 따라오는지 잘 모르겠다.
원래 소매치기는 소매치기처럼 안 생겼다고 했다.
내 뒷주머니엔 담배만 있으니 가져가도 좋고. 나선형으로 이렇게 넓어지면서 도시를 이렇게 확장해서 걷고 있는 느낌이야.
우리가 돌아갈 때 존나 힘들겠네?
어. 그렇지 않을 것 같지. 이게 세비야가 크진 않아.
그래도 우리가 30분 이상은 걷지 않았어. 멀어지는 방향으로 30분 이상 걸었으니까 안 되면 택시 타고 들어가지 뭐.
무슨 택시야 이 새끼가.
존나 야박하네. 먹는 데는 안 아끼더니 택시비에 야박하네. 여기 택시비 비싼가?
모르지. 안 탈 거니까.
나는 택시 타고 갈게. 이 새끼 뭐야? 왜 길에 있어 이러고 있는 거야. 야, 너 주인 어디 있어 임마? 술 마시고 있네. 아, 커피도 있긴 있네. Hola.
어.
Do you have any iced coffee?
We can prepare American coffee and glass with ice, okay, and you mix.
Let me get two coffees.
Two coffees.
Yeah, two coffee.
American coffee.
Cortado.
Yeah, two cortado. Yeah, 커피 싸다 근데. 커피 진짜 싸다. 아, 물부터 마셔야 되겠다.
물을 갖고 가라고.
왜 돌리려고 하는데 방금 돌리지 않았나?
두 번 돌리지 않았다. 결제 안 했구나.
응. 네 컵도 가지고 간다.
물을
안 따르고 가지고 왔네.
손이 없었어. 자, 그렇지.
계속 손이 없지?
앞으로도 없을 예정. 설탕 넣었어?
안 넣었는데?
커피가 싼 거는 맞는데 커피가 되게 일괄적으로 맛이 없긴 하네. 한국 커피가 존나 맛있네 진짜. 스벅 저기 있네. 스벅이 왜 잘 되는지 알겠다. 딴 데 가보니까.
나쁘지 않은데?
좋지도 않다. 어제 커피 기준으로 비교하면 다 괜찮은 거야.
이런 걸 하지 말라고 했지. 몸 안에 휴대폰을 두라고 했어.
몸 안에. 보통 여기 사람들이 먹는 커피가 다 잔이 큰데?
그러게. 그러니까 난 저런 걸 시키고 싶었는데 뭔가 안 보였는데 그런 게?
아, 스타벅스 앞에 자리 있어도 사람 자리 비었.
이렇게 커피집이 많은데 스타벅스를 갈 이유가 있나?
이렇게 커피집 와도 스타벅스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어제 이 얘기를 했어. 그럴 거면 커피집을 찾아가자고.
차리라고?
찾아가자고.
아, 그렇지, 그렇지, 맞네.
근데 어떤 놈이 길 가다가 계속 가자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길 가다가 앉았는데 마침 앞에 스타벅스가 있네.
한국인이 없고 삭막한 도시야. 한국인들은 다 어디가 있을까?
스페인에서 한국인이 없다고 삭막한 도시라니. 화장실을 여기서 갔다 갈까? 대답해라.
어?
화장실을 여기서 갔다 갈.
그걸 왜 내가 결정해줘야 되는데.
같이 다니면 네가 힘들 테니까. 가까운 데로 갈 거면 화장실을 가서 가고, 조금 더 먼 데로 갈 거면 화장실 여기서 들렸다 가고.
맘대로 해라. 슬슬 출출하네. 어제 지나왔던 길이구만.
응. 시간 얼마나 남았지?
한 시간이야.
1시간 남았다고?
1시 반을 넘는 속도를 꼬라는데 너무 비효율적으로 지나가는데?
아니, 지금 시간이 또 그럴 수도 있다. 20분 남았는데.
일식집이고
이 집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아씨, 그냥 스키드 그냥 옆에다가 다 긁어버리고 그냥.
신종 궁궐이구만. 처음 보는 형태인데.
노래 영혼이 저렇게 없다고?
오케이.
예, 1:30. Yeah, that's fine. 와인으로 시킬까? 아니면은 맥주 마실래?
와인.
Sparkling bottle로 시키자.
아, no sparkling.
어?
No sparkling.
Sparkling 와인 말고?
뭐씨. 왜?
그러면 화이트 와인으로 간다?
나에게 강요를 하지 마라.
강요하지 않고 내가 알아서 시킬까?
안 된다. Sparkling 먹어?
Okay. You have any local sparkling wine? Yeah.
No, local, no. We have only Italian wines. This one is sweet. This one dry.
Unsweet, yeah, dry one.
You want this?
You only have one dry?
Yes, we have this one Prosecco.
Yeah, let me get a bottle of this one.
Okay. Sì, Campari.
Yeah.
Oops. <laughs> Do you want to try it?
So we may cancel after try. I like this.
You want to try it?
Extra dry. 아, 딱 내 스타일이다. 그래서 골랐어, 피자?
아니? 뭐 새끼야. 너무 많은데? 종류가?
Which one is the most popular one?
Diavola, I think.
What?
Diavola.
The last one.
아까
Let me get this one. Pasta.
It depends because we have dry pasta is in the pack and we have fresh pasta.
Fresh pasta.
Fresh pasta you prefer with this one is with tomato and so good because it's ragu but with a cream, so it is like pink.
Yeah. We will try this one.
Pasticciotto.
고추 향 나는 기름인데 고추기름처럼 막 강하진 않고. 칠리 오일, 페스토, 그리고 뭐 빵 줬거든?
뭐
빵은 어차피 먹는 대로 1인당 얼마겠지? 1.5인가? 그런 것 같아.
이걸 어떻게 먹지?
칠리 오일. 뭐 피자에 뿌려도 되고 아까 빵이랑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봐라.
독을 탔는지 지금 시험해보고 있고. 맛있다.
그럼 먹어야겠어. 냄새 좋다. 아, 바질 향 봐. 아, 이걸 막아놔가지고 얼마 안 나오게 돼 있네. 자동. 살짝 매콤하네.
이게 매콤하다 이게.
또 어디서 약을 파노. 아.
이 새끼 내가 지금 이것만 먹고 있는데. 맞잖아 이 새끼야.
아니잖아, 이 새끼야.
빵이 맵나? 이거 왜 덮어두는 거지?
Gracias. 이게 뭐였지?
이름 모르겠는데. 이 새끼가
Honey. 어때? 참.
크림 라구 파스타.
아, 텍스처가 너무 좋다. 무시한 새끼야. 이 결이 있잖아.
손으로 원래 찢어 먹는 게 맞는데 이 새끼야. 못 배운 새끼가 이걸.
<laughs> 갑자기 왜 포크랑 나이프로.
뜨거워서. 개맛있네.
진짜 개 맛있다. 프로시코 너무 맛있는데? 이거 빼는 게 아니라고.
그렇구나. 퍼놓은 게 아니라 그 용도구만.
무시한 새끼야.
아까 그럼 뺄 때 얘기해야지. 스페인에 와서 피자를 처먹고 파스타를 처먹고 빠에야를 거부하고 있고.
프로시코를 쳐먹고 스시 먹으러 갈래?
보아라.
What kind of coffee? Which one? Popular.
Italy we drink espresso.
Be honest, okay. What about your coffee? Is it good?
The coffee?
Yeah.
Yes.
So, and I've tried a lot of coffee in this street.
Okay.
All the coffees are
No, no, it's not like this. It's not like this. Yes, I like it.
which two espresso and one tiramisu, please.
Two espresso and one tiramisu.
Yes, thank you. 왠지 크림일 것 같고 초콜릿인가? 맞네, 초콜릿. 안에 뭐 씹히는 거 들어있어. 먹어볼래?
아니?
이거 설탕인데?
맛있네.
아, 야, 여기는 커피가 괜찮다 근데.
이태리에서 먹었던 맛이랑 비슷하네.
뭐 입대에서 먹었다고?
뭐 이 새끼야.
군대에서?
닥쳐라. 이상한 드립 치지 마라.
이거 뭐라고 하지? Finger princess라고 그러나? 원래 티라미수 할 때 이거 넣어야 되거든?
Finger princess는 막 이렇게 첨단 거 이렇게 쳐나는 사람들이 그런 거고.
아는 거 많아.
이탈리아 갔다 왔으니까. 이탈리아 안 가봤으면 말하지 마라 이씨.
아씨, 시트 하나도 안 축축하고
어떻게 그릇 채로 만드나?
여기다가 finger princess 넣고 크림 채우고.
Finger princess 아니라고 이씨.
What is the name of this bread?
Savoiardi. Savoiardi.
Savoiardi.
Lady finger.
비슷비슷하잖아. 뭐 lady finger나 finger princess나. 너 손가락 여자인 건 똑같잖아. 까칠하네.
까칠하다니. 정확하게 짚어주는 거지. 내가 키가 85라고.
진지충 씨.
이런 걸 넘길 수 있을 만큼 나의 관대한 어떤
Thank you.
Thank you 하면 gracias.
그렇지, 원래 그런 거지. Thank you 하면 gracias 하고 gracias 하면 thank you 하는 거지. 아, 결혼하는가 보다. 결혼하는데 여기 좀 뭔가 부자들인가 보다. 차에서 내려서 바로 입장하는 거야?
좀 더
어, 결혼 멋있게 하네. 따라 들어갈까? 못 들어가죠. 이건 뭐야? 내 스케일은 쩌네. DDP 느낌 나지 않아? 여기까지 가보자. 여기 있다. 이거.
아, 씨, 그래도 슬리퍼를 하나 살 걸.
그 얘기를 몇 번 하는 거고 지금.
<laughs>
아니면 여기 약간 데카틀론 갈래? 쪼리 같은 거 살래? 조지랄 니 그리고 내 또 얘기할 거지 좀 이따가.
뭐 이 새끼야.
뭐 없네. 다네 이게. 저거 뭐야? 누가 밟히고 있는데? 증거를 잡았다.
타이 마사지.
밟으면 타이 마사지인가? 슬리퍼 살 거야 안 살 거야? 뭐 한국 할 때는 막 지랄지랄 하더니 순두부에 소주
아, 라면 하나 사올 걸. 지랄하지 않았다. 그럴 수 있지. 그 임마 여행에서 지켜야 될 자존심이라는 게 있는 거지. 이틀 만에 벌써
한 4일 정도 되면 괜찮은가?
바르셀로나에서
바르셀로나 가면 더 비쌀 거 아니야? 한식 존나 비싼 거 아니야? 어, 4유로네. 이 정도면 신고 버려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신중하고 있어라. 난 잠깐 앉을게.
딱 맞네 이게.
크다.
아니 이게 딱 맞는데 원래 남는 거 아닌가?
뒤에 남는 거 봐라. 알지? 네 발가락 다 집어넣으면 더 남지.
아, 이게 39, 40인데 이 새끼야.
이게 맞을걸? 너 그냥 발바닥에 대봐라. 지금 양말 신는 양말을 벗던가.
아이씨, 말이 안 통하네. 작다니까 씨.
이게 맞는데? 네 양말 신어서 그런 거 같은데.
아이, 작다고.
결정권은 너에게 있지. 저지랄 작다고 하더니.
양말 벗으면 맞겠죠.
와씨, 물레통이랑 슬리퍼랑 돈이 똑같군. 와, 뭔데 이거? 그냥 넣으면 알아서 계산해주나. 세상 신기하다. Adiós.
<coughs> 시원한 맛이야.
왜?
내가 그 온도의 문제가 아니라 살짝 짭짤한 느낌도 나고.
pH가 높은 맛이랄까? 진짜 상쾌한 맛이 없네. 다시 왔네. 저기서 오른쪽.
아, 피곤해. 체력이 졸라 좋다고 생각했는데.
Hello, English speaking? Yeah, I want to make reservation for two guys tonight. After 20 minutes, is it possible? No more tonight? Got it. Thank you so much. Gracias. Yeah, you too. 아, 타이트하다. 와, 씨, 존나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Quieres reserva? No.
No.
No. Dentro, fuera no.
No reservation, so Two.
¿Cuántos son? ¿Dos?
Yeah, those.
¿Qué quieren? ¿Aquí dentro?
Only inside.
¿Fuera?
Outside.
¿Outside?
Yeah.
Para dos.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되나 본데?
아, 오케이.
좋아. 뭐 어때?
더럽긴 하다.
어?
좀 더럽긴 한데.
뭐 있기만 해도 뭐.
배고파. 배도 고픈데 흰쌀밥 먹고 싶다.
뭔가?
아, 햇반은 들고 올걸. 아, 햇반은 빼지 말걸.
도라이네 이거.
이제 이게 금단 증상 같은 거지.
벌써?
이게 오자마자 제일 심한 거지 원래.
아, 이쪽 코너만 줘도 나을 것 같은데 여기를.
나쁘지 않은데? 네가 보는 view는 나쁘겠구나.
어, 내가 보는 view는 니밖에 없다 이거.
괜찮은데. 내 눈엔 너만 보여 이런 건가? 아, 저기를 만드나? 옮겨달라 그럴까? 저기로 옮겨달라 그럴까?
그럴까 이제 내가 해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
Can you get this table?
¿Quieren ahí?
Yeah.
Ya.
Yeah.
Ya pone un mantel.
아, 근데 여기 더 시원하다.
아, 이 사람도 보이고 좋네.
내 가방 어디지? 놔두고 왔네. 이 새끼.
어디야? 가방에 있었나?
이거 한 짓 다 봤다.
I don't know. Oyster 있네. 유닛 1. Rice를 먹을까?
나는 안 먹어도 상관없다.
아, 난 먹고 싶다 이 새끼야.
와, 새우다 새우.
뭐 이렇게 봐도 뭘 모르겠다.
몰라 괜찮아.
뭘 몰라도 돼. 시켜야 되는데 날 화나게 하지 마라.
자리.
밥을 못 먹어서 지금 예민하다. 책이다. 개 많은데?
이 price가 bottle price겠지?
어, 어차피 모르니까 너무 비싼 거 시키지 말자.
그러니까 그냥 세비야 걸로 시킬게. 굴은 두 piece씩 시켜볼게. Is it for bottle or glass?
Eso es bote.
Bottle.
맞지?
Which one is the?
Milo.
Yeah, bottle.
Vale.
타파스 쇼케이스?
No, can you choose?
예, 아무거나 시켜.
So how many we can choose?
Tres.
Three. This one?
Octopus y...
Or octopus?
Sí.
Is it called?
No, es tuna.
Tuna. Three, right?
Sí.
Okay. One, two, three. And oyster. Which one is the best? Yeah.
Esta. Y esta.
Okay. Dos.
Dos. Y dos.
And dos.
Dos y dos.
Yeah, dos, dos. 저 내 맘대로 시켰다. 근데 안에 들어가니까 막 고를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는데. 아까 니 같이 봤어야 되는데. 내가 뭐 골랐냐면 문어, 그 다음에 비트, 그 다음에 anchovy 이렇게 골랐거든.
비트요?
어, 비트 주세요.
이씨.
Oyster 생각보다 비싸네. 한 piece에 7불씩 막 이렇게 하는 거면 되게 비싼데?
너무 비싸다. 하나에 10,000원씩이잖아 그러면.
어.
인종차별인가?
인종차별용 메뉴판이 따로 있는 거야?
Local 메뉴판을 다 들고 왔는데 똑같은 가격이었다.
근데 여기 오면 oyster 싸다고 했는데.
싸다고.
여기가
그렇게 정색하면 안 되지. 굴 먹으면 약간 위로가 될 것 같다. 한식집 말고 Chinese를 찾아볼까? <laughs> 우육탕면 먹으러 갈래?
자존심이 어쩌니 하더니.
그건 한식, 이건 중식이잖아. 볶음밥 개 맛있겠다.
나는 근데 좋아.
안 되지. 그럴 순 없어. 유럽에 와서 local 음식을 먹어야지.
지랄하고 있지. 우와.
시원하겠다. 와, 왜 너한테 다가오니?
오, 쉽다. 진행도 잘 돼 있고.
이렇게 꼭 확인을 하는구나.
뭐가 뭐지? 두 종류로 시켰단 말이야. We ordered two kind of oyster, oysters.
This is
어?
Portuguese.
These two are Portuguese.
Portuguese.
And this is Conil, Spain.
Oh, yeah. Portuguese. 어. 와.
왜? 짜서?
와. 바닷물 마신 느낌. 야, 너무 맛있다.
너무 극과 극인 거 아니야?
국물은 따로 버리고. 난 라면 안 짰거든? 너무 맛있는데? 우와. 자, 이건 스페인.
레몬 짜도 맛을 해치지 않는 것 같아.
Portuguese. 입에 딱 들어올 때 약간 바다가 밀려오는 느낌이랄까? 오, 씨.
여유가 있네.
와, 이렇게 비트 왜 이렇게 많이 줘?
비트를 시키다니.
비트 맛있잖아. Anchovy, octopus.
말렸어야 되는데.
알아서 하라며.
동원 참치라니. 타다끼 같은 걸 생각했지만.
타파스라고?
잘하네 여기. 이게 맛있다고?
응.
죽일까?
비트가 혈관을. Yeah, everything's so good. Bueno?
Fantastic.
Yeah.
무뚝뚝한 아저씨. 천천거리면서 다가와서 술을 따라주는 거잖아.
어차피 서비스 차지할 거야, 이거.
그런가?
근데 생각보다 별거 없네.
돈이 얼마 안 되잖아.
아니, 기사식당에서 뭐 얹어주듯이 주고는 25불, 25유로를.
괜찮니 맛있니 뭐니 하다가 갑자기 또 바로 지옥으로.
맛은 괜찮다.
비트 너 다 먹어라.
니 맘대로 하라 그래놓고 와가지고 막 투덜거리고.
비트 같은 게 있는 줄 몰랐네. 비트를 시키지 말라고 얘기했었어야 되는데.
종류가 5개밖에 없었다.
tuna 대신 고른 게 비트라니.
네가 상큼한 게 먹고 싶다 그래서 상큼한 걸 찾으려고 했던 거야.
상큼하지 않은데? 이게 제일 상큼해.
이거는 처음부터 골랐다.
잘했다.
질끝질을 한 다음에 잘했다.
잘한 건 잘했다고 해야지.
먹다 보니까 상큼한데? 우리 이거 먹고 아까 거기로 가볼래? 아까 네가 가고 싶다고 했던데?
어휴. 짬뽕집?
타파스?
<laughs> 아, 근데 거기는
짬뽕집 가자. 야, 그냥 야, 씨발 야, 순두부에 소주 먹으러 가자.
아, 순두부가 아니라 내가 짬뽕이라고 얘기하는데.
짬뽕 먹고 싶어. 그럼 짬뽕 먹으러 가자.
아니,
뭐, 가도 된다. 난 좋다.
난 안 간다고 했잖아.
나는 안주 대충 시키고 술 더 먹고 싶다. 와인을 많이 땄으면 좋겠는데?
입에 뭐가 들어가기 시작하니 또 흥분하는구만.
안 들어갔을 땐 지가 흥분했으면서.
짬뽕?
배고플 때.
배고프면 모든 사람은 예민하지. 내 캐비어 누가 다 먹었노?
난 안 먹었다.